오늘 이 시간에는 경남 고성군에 위치한 공룡의 나라 하일면에서 특급 도보권 방파제 소개하고자 합니다.
볼거리가 즐비한 관광지 고성군 하일면 동네 어르신들만 이용하는 솔섬방파제 들여다봅니다.
안녕하십니까. 길라잡이TV 오피디 인사드립니다.
포인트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상족암 공원 항공드론으로 경치 한번 보고 갈게요.
갯바위에 몰아치는 파도와 함께 하늘에서 보는 상족암 너무 아름다워서 오피디만 보기 아까워 여러분께 경치 공유해요.
상족암 군립공원 파도의 침식작용과 풍화작용에 의해 생긴 낭떠러지 해식애가 절경을 이루는 곳이에요.
가족들과 함께 손잡고 낚시도 즐기면서 테크로 이어진 산책로를 따라 파식대 주변으로 초식동물 발자국도 관광하고 인생샷도 만들어보세요. 강추.
상족암 백리, 동굴샷 잊지 마시고 꼭 둘러보시고 가세요.
공룡빵 먹으면서 둘러보시면서 가족들과 오붓한 시간 보내기 좋아요. 지금 보시고 있는 화면에 밥상다리처럼 생겼다고 하여 상족암입니다.
상족암 주변도 방파제가 있지만 조황은 좋지 못했어요.
바다 건너 주상절리 바위가 보이는데 여기는 어디일까요?
마그마가 식으면서 기둥 모양의 화산암이 병풍처럼 둘러섰다 하여 병풍바위가 맞은편에 자리하고 있어요.
솔섬방파제 조사님 방해되지 않는 지점에서 주변 바닷속 수중드론 잠입시켜봅니다.
역시나 인상어들이 먼저 반겨주네요. 요놈들 없는 곳에서 낚시하고 싶은 일인.
감성돔은 보이지 않아 조금 아쉽네요.
바다속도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어 마음이 아픕니다.
좀 더 멀리 보내고 싶었지만 낚시 방해될까봐 가까운 지점에서 이루어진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좀 더 수심이 깊은 층에 내려봅니다. 요놈들 어디에 숨었는지 코빼기도 보이지 않네요.
수중 드론에다 로봇팔을 설치해 쓰레기 줍는 컨텐츠도 시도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물이 탁해 영상이 좀 아쉽네요.
드디어 다른 어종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수중드론 영상에 감시만 보이면 좋겠는데 플랩 낚시는 과연 감시 얼굴을 보여줄지.
숭어야 어딜 그리 바쁘게 도망가니?
솔섬방파제 가이드 영상 속에 들어갑니다.
안녕하십니까. 길라잡이TV 오피디입니다. 어, 여기는 지금 고성 하일면에 위치한 김포항 맞은편에 있는 솔섬 방파제에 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지금 경치 한번 잘 보여드릴 테니까. 어, 여기는 지금 저도 처음 온 곳이라 어떤 어떤 상황이 있을지 지금 보니까 감성돔하고 숭어랑 그 다음에 여러가지 잡어들이 지금 잡히는 것 같습니다. 이 앞에 솔섬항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 테크로 이용한 섬, 수섬을 한 바퀴 돌 수 있는 테크가 좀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오늘 좀 주말 이거 일요일이라 많은 분들이 지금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지금 보니까 살감성돔이 많이 잡히는 것 같고, 어, 주로 <clears throat> 숭어랑 살감성돔이 많이 잡히는 곳입니다. 음, 지금 물 빠지면 그쪽으로 이렇게 갯바위로 좀 진입할 수 있게끔 돼 있고, 입구 갯바위 쪽도 지금 감성돔이 계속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숭어가 개체수가 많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살감성돔 이십오 넘어가는 살감성돔이 지금 많이 잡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작은 방파제인데, 그래도 오늘 어떤 효과가 나올지 한번 기대해보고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성돔 많이 잡으셨네요. 어, 감성돔 숭어 낚시를 하고 있고, 음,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채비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세 시 반에, 오후 세 시 반에 만조입니다. 그 만조를 보고 지금 빨리 지금 잡어들이 많아서 잡어층을 빨리 뚫기 위해서 영 점 팔오 막대찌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팔오의 수중찌, 그 다음에 이비 봉돌과 바로 바늘 밑에 지금 한 비 봉돌 하나 달아서 최대한 빨리 깔아앉힐 수 있는 채비로 지금 하였습니다. 그래 지금 보니까 어, 이게 좀 물이 빠져서 그런가 지금 이 미터에서 삼 미터권에서 지금 고기가 지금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삼 미터에서 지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판유동 막대찌 채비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입질이 많이 약은 것 같아서 지금 바늘 자체도 감성돔 바늘보다 지금 볼락 바늘이 조금 챔질이 용이할 것 같아서 볼락 바늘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락 바늘 지금 칠 호입니다. 잘 달리네.
앞으로도 실속 있는 도보권 포인트 소개로 대물하는 그날까지 오피디가 간다 계속 쭉 이어갑니다.
길라잡이티비 연중 캠페인.
아름다운 사람은 머문 자리도 아름답습니다.
구독자님의 구독자님에 의한 구독자님을 위한 매력적인 채널로 구독자님이 만족하는 그날까지
아름다운 자연 환경.
후손에게 물려줘야 할 재산입니다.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저희 채널의 삶의 원동력이 됩니다.